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새로운 행성을 가볼 건데 저기 154번 저 맵을 추천받아서 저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Let's go. HD 해상도 모드를 받았습니다. 오, 눈부시네. 일단 외부를 좀 깔끔하게 보려면 일단 저 정문이 저기 있고, 외부를 깔끔하게 보려면 이걸 받아야 될 것 같아서. 밖에 뭐야, 호두까기야? 호두까기 시체인가? 뭐라고 써있는 거지? 들어가자마자 죽는 경우는 없겠죠? 네, 없고요. 난이도가 이제 오는 길에 S라고 써 있었는데 S면 이제 다인이랑 비슷하다는 건데, 일단은 사운드는 굉장히 웅장합니다. 두 손인가? 아, 양손은 못 챙겨요. 제트팩 때문에. 일단은 분위기는 있네요. 뭔가 나올 것 같은 BGM. 근데 밖에 거인 말고는 나온 게 없죠. 컨셉이 뭐지? 저 가면 목소리인데? 가면 나오나? 그럴싸한데? 가면 나올 것 같다. 일단 여기가 길인데 스프레이가 없어서 길 표시를 아이템을 하고, 새로운 몬스터가 나오진 않겠지? 느낌 싸하다. 주사파, 이거 뭐야? 아까 막 뇌도 있던데.
일단 파밍은 그럴싸하게 됐어요. 집을 한번. 네, 이건 BGM이죠. 다 몬스터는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가면 발소리. 진짜 가면이 있네. 아, 호두까기도 있고. 아, 지나갈게? <laughs> 나는 브레켄은 없는 것 같고. 오케이. 돈 야미야미. 집 가는 길이 여기였나? 맵은 좀 크다. 딱 보니까. 왜냐? 지금 후문을 못 만났거든요. 어? 공장이다. 이 빨간색은 뭐지? 어? 맵에서 마네킹 소리 나는데? 호두까기가 되게 잘 나오네. 난 오케이. 파밍 어느 정도 됐으니까 돌아가서 이거는 후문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슬라임 두 마리나 있어. 집 가는 길은 간단합니다. 벽을 끼고 가면 돼요. 왼쪽 벽을 끼고 갔기 때문에 오른쪽 벽을 끼고 가면 집이 나옵니다. 일단은 무난무난하죠? 아이템 옮길 게 굉장히 많네.
넷이야? 어우, 눈부셔. 만약 이제 이런 데를 걸어간다 하면 제 볼록볼록 튀어나온 곳에서 거인한테 안 걸리게 뺑뺑이를 돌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새로운 맵들이 아이템 가치는 좀 낮은데. 어야, 잠깐만, 너 어디까지 오냐? 아, 일단 버려. 자, 아이템 없죠? 아, 또 더 있네? 아이템 가치가 낮은 대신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또 왔다 갔다 해야 돼? <laughs> 새로운 맵은 혼자 오지 마세요. 아, 뭐야, 야, 가면 어디가? 야, 가면 어디가? 야야야, 얘 봐라. 뭐 어디라고 니가. 야, 나 삽 없는데? 설마 뚫고 오진 않잖아. 출입문 열립니다. 일로 와. <laughs> 어디라고 들어와. 아이템 다 떨궜지? 와, 근데 거인이 많이 나오네. 바로 옆에 후문이 있거. 지금 뭐야? 호두까기도 밖에 나와? 뭐야, 나 삽 들고 왔어? 호두까기 어디가? 뭐야, 가면 어디가? 내 집 가는 거 아니지? 아니, 가면 또 내 집 올 것 같은데, 근데? 아, 가면 또 온다. 아, 이 맵 밖에서 싸우라고 만든 맵이구나. 설마 두 마리 아니지? 아, 밖에 몇 마리야?
밖에 두 마리, 한 마리 위에 있는 건가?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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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Moving! 오, 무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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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아, 이거 시체구나. 시체구나. 시체가 움직이는 거구나. 이거 뭔가 기절수류탄 가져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밖에 호두까기 레전드네. 후문을 가볼게요. 아, 후문 빡세네 지금. 야, 야, 오, 베이비! 잠깐만, 잠깐만, 저기 호두까기 있어. 으아, 타. 호두까기 소리. 호두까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맵이네. 여기가 공장이구나. 쳐다보라고요. 오케이. 가자 이제. 혹시 몰라서 나가자마자 먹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대비를 한 거고, 나 집은 여기네요. 아, 잠깐만! 아니! 총알이 안 갈려있어! 아, <laughs> 이렇게 허무할 수가, 씨. 근데 신선하네. 재밌다. 새로운 맵. 재밌네요. 아, 오랜만에 열심히 파밍했는데. 에라이.